아니, 그니까 어쨌든 간에 제가 어제 제가 어제 진짜 엄청 찾았어요. 수령. 수령보다 높은 경험치를 주는 데가 어디 있을까? 찾다가 얼음누에 천이백만인데 여기 클리어타임 십팔 초 막 이래. 겁나 빨라. 그래서 설려. 여기도 클리어타임 빨라. 십팔에서 이십. 무조건 풀부대는 아닌지 모르겠어. 여기가 이제 그, 저기 뭐야, 피크타임. 이따 열 시나 아홉 시에 가야 돼. 여기 올라가 있거든요? 여기가 개꿀이야. 여기 사람 없지? 여기 개꿀이었어. 총경 천사백만 다 합쳐서 개꿀이 같고. 오, 설려. 야, 설려도 아무도 없어. 피크타임인데. 실화야? 여기서 해야겠다. 증장 먼저 잽니다. 와, 개쓰레기네? 뭐야, 수령보다 못 갔어. 아! 야, 청룡 최초로, 여러분들, 청룡 쩔경 최초로 풀련해서 영 점 칠육 갔습니다. 상제 질게. 간다. 짠, 짠. 와, 별운건 백만 원이요. 정확하게 구십구만 육천 원인데 간다. 짠. 와, 실화냐? 뭐야? 와, 야, 상제 존나 세.
야, 이거 미쳤어. 아, 야, 여기 장난 없다. 설녀여왕. 진짜. 이렇게. 근데 이거 백섭입니다. 백섭 된 거야. 내가 볼 때 백섭이야. 백 퍼센트 백섭이야 이거. 아닌가?
It's delicious.